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예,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사도 바울이 엄청 고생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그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하거든요. 그만큼 그 핍박도 많았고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제 떨어지게 됐지요. 근데 아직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든든히 서 있는 교회가 아니라 이제 시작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근데 그 교회를 같이 함께 세우고 이랬던 그 목회자가 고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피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교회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그래도 긍정적인 마음은 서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고 서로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서로 간절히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잘 건강할까. 그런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냅니다. 디모데만을 보내죠. 그 교회를 이렇게 잘 알아보고 또 위로도 하고 든든히 세우고 그 내용이 오늘 이 데살로니가전서 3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가 가서 이렇게 보고 또 건강하게 교회를 잘 다독다독하고 그리고 돌아와 보고를 한 거예요. 그걸 듣고 사도 바울이 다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디모데로부터 그 복음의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아주 귀한 말씀 이야기를 하는데 3절에 보면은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디모데를 파견해서 복음의 일꾼으로 다시 삼고 세우는 데 있어서 그 목적이 뭐냐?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없이 하고자 함도 아니에요. 뭐냐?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면. 환난은 있어. 환난은 있어요. 고난은 있어요. 고난이 없는 게 아닙니다. 환난이 없는 게 아닙니다. 뭐예요? 우리가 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야. 사자굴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뜨거운 용광로 불 앞에서도 흔들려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혹시 이런 기도하요. 하나님, 이 시험을 피하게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살면서 보면은 사단 마귀는 꼭 우리 앞에 시험을 갖다 놓는다고, 우리 앞에 유혹을 갖다 놓는다고, 우리 앞에 고난을 갖다 놓는다고요. 우리 앞에 이런 환경을 갖다 놓는다고요. 이걸 피해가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뚫고 간다. 뚫고 간다. 홍해를 피해가는 게 아니라 뚫고 가는 거예요. 애굽 군대 오는 걸 보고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맞서서 그냥 통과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자녀의 신앙 훈련을 그렇게 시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도망 보내고 또 피하게 하고 숨게 하고 쉬게 하고, 그게 아니라 든든하게. 그러면 이렇게 든든하게 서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보약? 삼시세끼? 뭐요? 믿음, 믿음, 믿음. 이 믿음의 수고가 헛되지 않아야 돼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5절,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알기 위하여, 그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알기 위해서, 어떠한 상태인지 알기 위해서 디모데를 파견했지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수고가 헛되는 것이 가장 허무한 거죠. 근데 믿음으로 끝까지 심지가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자꾸 흔들려요.
그럼 여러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교회에서 시험 받아갖고 뭐 여기 왔어요. 그 또 시험 받아요. 사단은요, 그 약한 것들을 자꾸 건들거든요. 저기 교회에서 뭐 시험 받아갖고 여기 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심어놓은 나무와 같아요. 이 나무 자꾸 옮겨 심어봐. 몸살 앓아요. 나무를 자꾸 옮겨 심어보세요. 그 열매가 나오겠습니까? 사단은 그렇게 자꾸 우리를 시험하거든요. 견뎌내고 이겨내고. 그래서 이 믿음의 수고에 있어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렇게 보니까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이 쫙 열매 맺고. 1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런 가운데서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쫙 열매를 그러면서 여기서 굉장히 6절 간절히 보고자 한다. 간절히 보고자 한다. 얼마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들이 신뢰, 믿음의 관계가 있는지, 이게 인격적 관계예요. 목회자와 성도와의 인격적인 관계. 그래서 그들이 열매를 맺는 겁니다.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목사니까 그러지요 뭐. 그거 아니에요. 목사님이나 잘하세요. 우리는 안 그래요. 그 교회가 제대로 되겠어요? 응? 니네는 알아서 해. 그 교회가 제대로 되겠어요? 이게 아니라고. 서로 떨어져 있지만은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는 그 사랑의 수고와 인내와 그 믿음이 서로 보지 않은 상태에서도 주 안에 함께 있다라는 이 믿음으로 이들이 열매가 점점 점점 맺어지고 있다는 좋은 소식을 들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7절 형제들아 우리가 누구예요? 사도 바울 일행이에요. 지금 우리가 어떤 지금 상황에 있느냐 보니까 이 두 가지의 단어를 보고서 아, 지금 이 상황에 빠졌구나. 뭐예요? 궁핍과 환난. 궁핍이라는 건 뭐예요? 경제적 상황이라는 거죠. 환난은 뭐예요? 믿음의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런 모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뭘 갖고 위로를 받아요?
돈을 갖고 먹는 거 갖고 아니에요. 성도의 믿음을 가지고 위로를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회자가 가장 기쁜 게 뭐냐면은 성도가 믿음으로 이렇게 자라나는 거예요. 자라나는 거예요. 10월 한 달은 제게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10월 한 달은, 지금이 11월 달이구나. 10월 한 달은 왜 기뻤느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이렇게 화초를 이렇게 길러냈어요. 비유예요. 이 화초는 진짜 화초가 아니라 누구? 네, 우리 성도예요. 세 개를 길러냈어요. 이게 그냥 시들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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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들시들. 이거를 햇볕에 갖다 놨다가 꺼냈다가 햇볕에 갖다 놨다가 숨겼다가, 왜? 너무 강한 햇살은 타 죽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이 화초가, 이 성도가 잎사귀가 색깔이 점점 진해지만 드디어 꽃을 탁 피운 거예요. 이제 그 꽃이 떨어지지 않고 열매를 맺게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게 세 개씩이나. 그래서 10월 한 달은 제가 굉장히 감격했었어요. 왜? 아유, 하나님이 이렇게 살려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을 주시는구나. 수고한 대가를 먹음이 헛되지가 않았구나. 그러니까 목회자의 기쁨은 뭐냐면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확 꽃을 피고, 성도들이 믿음으로 꽃 핀 게 열매가 쫙 맺어주고, 환난을 피해갖고 여기 숨고 저기 숨고가 아니에요. 쫙 이겨내는 거예요. 이겨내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목회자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지만 기도를 간절히 하잖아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겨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수고한 대가를 먹음이 헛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근데 그런 기쁜 소식이 들려온 거죠. 사도 바울도 기쁜 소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도 목회자가 살아나는 겁니다. 살아나는 거예요. 자, 그거 가지고 위로를 받았다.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 또 보니까 8절 보니까 그러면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니, 그 사람이 굳게 섰는데 사도 바울이 이제 살아?
성도가 살아나잖아요. 그 목회자도요, 기쁨 갖고 살아나요. 성도가 막 시들시들하고 죽잖아요. 그 목회자가 막 안타까워서 막 죽는다니까요. 오늘 살아나는 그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도 살아나는 거야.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할렐루야. 이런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하는 겁니다. 아, 목사님은 내가 살아야지 사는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감사를 하는데, 자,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감사해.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게 어떤 생각이냐? 이걸 종말론적인 사고방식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이 전서, 후서 마찬가지고 종말론에 중심된 내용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누구 앞에 서 있느냐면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이 환난과 핍박도 종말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걸 뚫고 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자꾸 시험 들고 저것 때문에 유혹 들고, 아니요. 뚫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서 보면 다니엘이 사자 앞에서 담대하잖아요. 음매 기주고 해갖고 숨지 않습니다. 사자를 확 붙들든 입을 확 붙들든 꼬리를 확 꿰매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는요, 딱 통과하는 겁니다. 나는요, 굳건히 서 있는 겁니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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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누가 더 좋아해요? 사단이 더 좋아하는 거예요. 흔들 흔들 하면 누가 더 기뻐하는 거예요? 사단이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도 바울은 종말론적 신앙의 삶을 사는 그 우리 믿음 있는 일꾼의 자세는 뭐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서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허튼 짓 할 수 있어요? 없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이 믿음, 이 신앙이 있는데 허튼 소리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맨날 투덜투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쁨, 감사, 찬송, 은혜, 축복, 기도, 찬송, 할렐루야, 이런 거로 단단히 견고하게 서 있어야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뭐예요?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보답할까 찬송하고, 누구 앞에서? 우리가 여호와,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 종말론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이 믿음이 든든히 서 있는 겁니다. 이런 신앙이 우리가 필요한 거죠. 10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중보기도의 필요성이 또 있어요. 여러분, 중보기도가 참 중요한 겁니다. 믿음이 부족해요. 저기에 가 있는 자들이 환난과 핍박을 견디지 못할까 봐 믿음이 부족합니다. 이때에 누가 믿음을 더 해줄 수 있어요? 기도하는 자들. 어디서? 여기서. 그래서 여기 이 기도의 자리가 중보기도의 자리, 기도의 열매가 맺는 자리. 그래서 여러분, 자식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요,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요, 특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 환경을 능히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기도하고요. 이런 기도가 참, 이런 훈련이 필요해요. 어제 다른 노회에서 그 노회 리더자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얘기를 나누는 중에 한국 교회의 지금 이 상황이 그렇더라고요. 젊은 성도들이 쫙 집에서 쉬고 있어요. 뭐 이러쿵저러쿵 이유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쫙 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뿐 아니라 저기 전국적으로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왜 그럴까? 첫째는 지금까지 한국 교회가 제자 훈련이라고 했는데 그 제자 훈련의 결과의 점수가 한 58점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낙제한 거죠. 두 번째는 환난과 궁핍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예요. 저도 물론 마찬가지죠. 오늘 이것처럼 궁핍과 환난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야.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서 뒤로 숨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지금 이 여기 새벽교회 성도들 세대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경험을 해본 세대 아니에요. 이런 실전 훈련이 참 필요한 거야. 뭐 제자 훈련 받을 때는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하고요. 오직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했는데 실제로 딱 나갔으니까 아이고 이게 웬일이야. 그래서 제가 전화로 심방을 딱 하면서 조금만 견디라, 이겨낼 수 있을 거다. 그런 격려와 또 위로를 해주긴 했는데 이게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무시 못하겠어요. 이런 게 쫙 드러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듣고 있어요. 응? 하나님이 판단하고 계셔요. 구약 말씀, 하나님 무게를 달고 계셔요. 이 종말론적 이 신앙의 삶이, 이런 삶에서 우리가 든든히 견뎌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또 중요한 말씀을 해요. 3장 13절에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의 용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 이 거룩함에 흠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흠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지금 어떤 중심적 생각 신앙이 있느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에 우리가 바른 자세로 맞이해야 된다. 그 생각을 강하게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신앙의 자세입니다. 이 땅에서 100년 살고 싶어요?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오시면 다 털고 딱 자세 바로 잡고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돼요. 이런 신앙. 그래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려고, 믿음 없는 것 더 보충하기 위해서 이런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서 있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궁핍과 환난의 시대도 있었던 그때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든든히 이겨냈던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하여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한국 교회를 주께서 지켜주시고, 누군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큰 은혜를 통하여 믿음 부족함에 보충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에 이 믿음의 흠이 없는 거룩함에 이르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교회들, 연약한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